기업의 해외 마케팅 지원이 필요하시다면 이 사업을 활용해보세요. 코트라는 온라인 수출 지원, 수요 증가에 대응하여 유망 소비재 기업의 글로벌 온라인 유통망 입점부터 생존, 파워셀러로 성장하는 전 과정을 지원하는 2023년 KOTRA 아마존 재팬 파워셀러 1단계 입점 교육 5기를 모집합니다. 아마존은 전 세계 13개의 온라인 유통망, 구매 고객 3억 명 이상, 프라임 회원 약 1억 명, B2B 바이어 100만, 180개 국가의 고객을 보유한 세계 1위 온라인 마켓이며 미국, 일본, 유럽연합 내 시장 점유율 1위 온라인 유통망입니다. 사업 내용은 온라인 마켓플레이스 입점 교육을 통해 글로벌 유통망 진입을 지원하고 기초 마케팅 지원을 통해 판촉 지원이며 사업 기간은 2023년 6월 16일부터 11월 30일까지입니다. 지원 대상은 아마존 유통망의 미입점 상태로 기초 입점 교육을 필요로 하는 국내 중소중견기업이며 지원사항은 입점 교육 이외 11월까지 아마존 매니저 배정, 우수기업 기수별 10개사 대상 마케팅비 지원입니다. 아마존 유통망 단계별 지원 대상 및 지원 내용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신청 기간은 2023년 6월 16일 금요일부터 6월 27일 화요일 23시까지이며 7월 5일 담당자 이메일로 선정 발표 예정입니다. 신청 자격은 아마존 재팬 미입점 기업이며 아마존 다른 지역 기입점 기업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코트라 무역투자 24 사이트 사업 신청 2023 아마존 재팬 파워셀러 육성사업 1단계 입점교육 5기 공고 클릭 페이지 하단에 신청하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정 규모는 70개사 내외 선정 예정입니다. 선정 기준은 유통망과 함께 선정평가를 진행하며 기입점 기업, 유통망 판매 부적합 상품, 파워셀러 사업 선정 취소 및 비참여 제외 후 신청 순서 선착순으로 선정됩니다. 교육 일정 및 커리큘럼과 유의사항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문의사항은 소비재팀을 통해 문의할 수 있으며 메일과 연락처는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애드툴은 동남아시아 수출 기업들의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매 전환율에 직접적인 성과를 보여주는 동남아시아 마케팅 애드툴. 마케팅이 고민이시라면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이메일과 블로그로 문의 주세요. 정부에서 주관하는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 및 창업 프로그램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